네, 안녕하세요. 범카TV 시청자 여러분, 범철입니다. 제가 드디어 이 차를 리뷰하게 됐네요. 원래 이 차를 여름부터 리뷰를 할 생각이었는데 이게 뭐 구독자님의 계약 파기도 있었고 뭐 이런저런 상황으로 계속 이렇게 미뤄졌어요. 그 인생은 또 3세판이니까 제가 또 세 번째 도전 만에 드디어 이 차를 리뷰하게 됐는데, 이 차는 바로 신형 그랜저입니다. 자, 이 그랜저 1986년도에 처음 나왔어요. 저랑 동갑내기 친구네요. 그때 1세대 그랜저가 나왔고, 이렇게 지금 현재는 이제 7세대 모델에 이르게 됐는데, 이 그랜저는 한때 이 성공의 상징 이라는 이미지가 굉장히 강했죠. 거기다가 이제 나중에는 이제 아빠차의 이미지가 되게 강해졌고, 지금은 뭐 국민차라고 불릴 정도로 굉장히 많은 판매량을 또 보여주고 있고, 실제로 또 많은 분들이 구매를 하셔서 이렇게 운행을 하시고 있어요. 과연 이렇게 새롭게 바뀐 이 7세대 그랜저는 어떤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디자인부터 살펴보시면은 이게 뭐 그랜저, 그쵸? 그랜저라는 이름을 부르지 않으면 어떤 차인지 모를, 정말 이 현대나 기아 자동차 같은 경우는 새로운 차들이 출시될 때마다 디자인적으로 너무나 많이 좀 변화가 있어요. 최근에 현대자동차에서 많이 적용하고 있는 이 로보캅스러운 디자인, 그런 게 좀 적용이 돼 있죠. 일자로 쭉 이어진 이 램프가 굉장히 포인트인데, 이게 처음에는 되게 이상했는데 그래도 좀 보다 보니까 좀 익숙해지는 그런 느낌이 좀 없지 않아 있네요. 그리고 전면부 자체가 되게 빵빵한 그런 느낌이에요. 측면부로 넘어오시면 사이즈가 일단 크죠. 기존에 뭐 그랜저 같은 경우도 뭐 준대형 세단으로서 굉장히 큰 크기를 자랑했지만, 지금 이게 7세대 그랜저는 무려 5m가 넘는 크기를 갖추고 있기 때문에 정말로 사이즈만 봐서는 패밀리카로 사용하기에 뭐 손색이 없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뭐 휠 타이어 같은 경우는 18인치부터 시작되죠. 지금 제가 타고 있는 차가 거의 가장 기본 트림에 옵션을 몇 가지 추가한 이런 좀 담백한 차량이기 때문에 18인치 휠 타이어가 적용이 돼 있고, 그리고 도어 쪽에 frameless 도어가 적용이 돼 있어요. 이전에 그랜저 중에 이렇게 frameless 도어가 적용된 모델이 있었죠. 그리고 C필러 이쪽을 보시면 이게 예전에 각 그랜저의 영광을 되살린 그런 느낌으로 만들어졌다고 하는데, 뭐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좀 옛날에 각 그랜저가 떠올라나요? 자, 마지막으로 후면부를 볼 텐데, 후면부 디자인은 되게 이뻐요.
제가 봤을 땐 되게 이쁘거든요. 이 뭔가 빵빵함, 이 내 차의 사이즈가 좀 크다라는 그런 느낌도 강하고, 이 일자로 쭉 이어진 램프가 전면부에서 봤을 때는 좀 어색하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도 있는데, 이 후면부에 딱 적용되니까 굉장히 이쁘지 않나요? 뭔가 되게 깔끔하면서도 미래지향적인 이런 느낌이 들어서 후면부 이 디자인이랑 램프까지는 마음에 드는데, 단점이 하나 있죠. 이 방향지시등. 최근에 현대자동차나 기아자동차들을 보면 이 방향지시등을 되게 아래쪽에 까는 그런 차량들이 많단 말이에요. 이게 실질적으로 뭐 SUV가 됐던 대형차를 운전해 보면 이게 가까이 갔을 때는 이 방향지시등이 잘 안 보일 때가 있거든요. 이 방향지시등은 그냥 단순히 멋으로 달린 게 아니고 뒷차에게 내 신호를 알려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방향지시등 같은 경우는 좀 위로 다는 게 어땠을까? 자, 그 다음에 실내를 보시면 일단 이 차량이 뭐 낮은 트림에 그리고 옵션이 많지 않기 때문에 이 상위 트림이나 살짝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 실내는 되게 깔끔하면서 고급스러운 느낌을 좀 많이 강조했어요. 하나하나 보시면 일단 스티어링 휠, 이 스티어링 휠도 예전에 각 그랜저의 헤리티지를 반영한 그런 스티어링 휠이라고 해요. 딱 봤을 때 차가 되게 현대적인 느낌이 강하거든요. 근데 여기에 이 디자인이 솔직히 얘기해서 이게 좀 어울리는 게 맞나? 자, 그리고 계기판과 디스플레이가 일자로 쭉 이어진 최근에 이런 차들이 많이 나오죠. 이런 디자인이 채택돼 있고, 일단 계기판 시인성도 괜찮아요. 이 뭐 RPM이나 속도 아니면 뭐 기름량, 연비 이런 것들이 잘 표시되기 때문에 뭐 계기판은 좀 만족스럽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도 지금 이 차량에는 커브드가 적용이 안 됐네요. 이게 살짝 운전자 쪽으로 꺾였으면 주행을 하면서 보기에 좀 더 좋다 라고 느낄 수가 있는데, 그냥 일자로 쭉 이어진 그런 디스플레이가 지금 적용이 돼 있다는 점, 이게 살짝 아쉽고, 이 디스플레이 작동에서는 되게 만족감을 많이 주죠. 또 국산차들이 뭐 순정 내비게이션도 좋고 일단 반응이나 이런 느낌도 되게 좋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주는 만족감은 정말로 좋다. 수입차 같은 경우는 가끔 뭐 내비게이션을 못 쓰겠다, 뭐 어쨌다 뭐가 많잖아요. 근데 요거만큼은 정말로 편하다. 자, 그리고 하단으로 내려가시면 송풍구가 여기서 저기까지 쭉 이어지는, 요게 좀 아우디에서 많이 사용한, 현재 이 차량 공조장치나 이런 버튼이 다 물리 버튼으로 돼 있어요. 저 개인적으로는 물리 버튼을 되게 선호하거든요. 운전을 하면서 직관적으로 사용하기 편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부분도 뭐 나쁘지 않다. 그리고 밑에 휴대폰 수납 공간이 있고 밑으로는 컵홀더가 있는데, 컵홀더 일단은 작은 컵도 잘 잡아주는 이런 기능이 달린 컵홀더라서 마음에 들고, 이 컵홀더를 또 접을 수 있어요. 이 접은 다음에 이쪽을 굉장히 넓은 수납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어서 이 부분도 상당히 마음에 든다. 공간을 잘 활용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시트를 보시면 일단 이 차의 트림이나 옵션 사항 때문에 고급 시트가 적용이 돼 있지 않은데 그래도 착장감이 무난해요. 그리고 몸을 잡아주는 느낌 자체도 뭐 괜찮기 때문에 뭐 요 정도 시트는 뭐 so so하다. 그리고 옵션 사항에 따라서 통풍이나 뭐 열선 이런 것들이 다 지원이 되는데, 현재 제가 타고 있는 차량은 열선만 지금 지원이 된다는 점. 이 준대형 세단인 그랜저의 하이라이트는 아무래도 뒷좌석이죠. 뒷좌석으로 넘어가시면 제 키 179 기준으로 앞좌석을 딱 세팅하고 앉았을 때 일단 무릎 공간이 주먹 2개 반이나 들어가는 엄청나게 넓은 공간을 자랑해요. 뭐 그랜저 자체가 워낙 뭐 넓기로 유명하죠. 그리고 이 차가 전륜구동이잖아요. 전륜구동은 이 후륜구동 모델과 다르게 그러니까 뒷바퀴 쪽에 들어가는 이런 장치나 이런 것들이 복잡하지 않기 때문에 공간을 많이 사용할 수 있죠. 그 부분을 정말 이 그랜저는 최대한 활용을 한 것 같아요. 엄청나게 넓은 쾌적한 뒷좌석 공간을 가지고 있고, 옵션이나 트림마다 물론 다르긴 하지만 좋은 옵션을 선택했을 때 등받이 각도를 조정할 수 있다는 부분, 이 점도 상당히 매력 중에 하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옵션 사양으로 보시면 뒷좌석에 송풍구가 달려있고 또 열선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네요. 트렁크가 수동 트렁크가 적용이 돼 있어요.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등급도 낮고 옵션도 많지가 않은 모델이기 때문에 수동 트렁크가 적용이 돼 있는데, 그래도 이 그랜저는 솔직히 고급차잖아요. 아무리 좀 대중적으로 이제 많이 탄다고 하지만 기본적으로 좀 전동 트렁크 같은 거는 넣어줬으면 좀 좋겠는데, 용량 같은 경우는 한 480리터 수준으로 아무래도 뒷좌석을 최대한 활용하다 보니까 트렁크 용량이 일반적인 뭐 중형 세단에 비해서 작아진다는 점. 자, 이번엔 주행으로 볼 텐데, 일단 뭐 시야적인 부분, 뭐 시트 포지션이나 이런 부분도 좀 괜찮네요. 괜찮고, 근데 이 전방 시야 있잖아요. 이 유리가 위아래가 좀 생각보다 낮은 느낌? 그런 느낌이 좀 없지 않아 있어요. 제가 여기 앞에 항상 카메라도 설치하고 하는데 요 부분이 보여지는 부분에서 조금 더 낮지 않나, 요게 좀 더 넓었으면, 좀 더 높았으면 요런 바람이 있는데, 그래도 뭐 크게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사이드 미러로 보이는 뭐 측방 후방 시야, 그리고 룸미러로 보이는 후방 시야, 요런 부분은 상당히 만족스럽다. 일단 제가 오랜 시간을 끌지 않았지만 주행 느낌은 상당히 부드럽네요. 이 바로 이전에 IG 그랜저 초기형 모델은 이게 그랜저가 맞나? 좀 유럽차 느낌이 나는데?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좀 탄탄한 주행 질감을 보여줬거든요. 이 스티어링 휠 조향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좀 느낌이 많이 달랐어요. 그때 현대자동차에서 이 BMW에서 근무했던 알버트 비어만 씨를 데리고 와서 이 차량 설계나 이런 것들을 좀 했죠. 그렇기 때문에 좀 느낌이 많이 달라져서 이제는 아빠 차가 아니고 좀 그랜저가 오빠 차 같은데?
라고 말씀을 드렸다면, 이 IG 그랜저의 페이스리프트 버전부터 좀 다시 좀 부드러운 기존의 그랜저의 성향으로 좀 돌아간 느낌이었어요. 이 7세대 그랜저의 느낌 같은 경우는 그 IG 그랜저 초기형보다는 역시 후기형, 좀 말랑말랑하고 좀 부드러운 그런 느낌으로 좀 돌아갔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뭐 주행 같은 경우는 제가 좀 더 해보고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이 차의 powertrain을 보시면 4기통 2.5리터 가솔린 엔진, 자연흡기 엔진이죠. 거기다가 현대자동차의 이 8단 자동 변속기가 조합이 돼 있어서 뭐 출력은 198마력, 그리고 토크가 한 25.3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출력적인 부분은 솔직히 무난해요. 이게 막 가속력이 좋다라고 말씀드리기에는 좀 애매한 그런 출력을 갖고 있고, 그렇다고 이 차를 끌고 나가기에 부족한 출력이냐? 또 그렇지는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출력적인 부분은 뭐 어느 정도 so so. 변속기 같은 경우는 한없이 부드럽죠. 이 8단 자동 변속기가 막 똑똑하진 않거든요. 무슨 얘기냐 하면 막 악셀링을 하다가 발을 뗐다가 밟았다가 뗐다가 이런 것들이 반복됐을 때 이 기어 단수가 굉장히 똑똑하게 내가 지금 몇 단에 들어가야 되는지 요거를 정확하게 찾아가는 그 능력, 그런 부분에서 살짝 아쉬운 그런 변속기거든요. 그래서 전반적인 powertrain이 좀 무난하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한 가지 추가로 말씀을 드리면 이 2.5 스마트 스트림이 되게 논란이 많았죠. 그리고 이슈가 많았어요. 뭐 오일량이 증가를 한다든가 뭐 그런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는데 최근에 그게 좀 줄어든 것 같아요. 이게 아무래도 이 현대기아 자동차에서 잘하는 이 잠수함 패치를, 자, 이번에는 뭐 정숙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지금 시내를 빠져나와서 지금 외곽을 살짝 달리고 있는데 요 부분이 일단은 노면이 되게 안 좋거든요. 그래서 좀 이렇게 방음이나 이런 것들이 안 좋은 차를 타면 되게 시끄럽게 유입이 돼요. 근데 이 그랜저는 일단 노면 소음 자체도 많이 차단이 됐고, 그것뿐만이 아니고 외부 소음, 풍절음, 요런 차단도 되게 잘했네요. 이 수치만 놓고 보면은 저는 이거보다 윗급이라고 평가를 받고 있는 독일 3사의 뭐 E클래스, 5 시리즈, 뭐 A6 요런 차들 있잖아요. 이 단순히 정숙성만 놓고 보면 이 그랜저가 좀 우위에 있지 않나? 거의 비슷하든가, 저는 개인적으로 얘가 더 조용하다고 느껴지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 5 시리즈를 타고 있거든요. 제 차에 비해서 다른 거는 몰라도 확실히 정숙성만큼은 이 그랜저가 우위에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이번에 현대 신형 그랜저 주행성을 한번 살짝 보기 위해서 winding 코스로 왔고, 여기까지 오면서 제가 느낀 점을 간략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은 제가 아까 빼먹은 부분, 이 차량은 column식의 이 변속 레버가 적용이 돼 있어요. 스티어링 휠 우측 밑에 보시면 이렇게 기어 레버가 적용이 돼 있고, 뭐 미국 차라든가 아니면 메르세데스 벤츠에서 사용하는 그런 방식은 아니에요. 위아래로 이렇게 올렸다 내렸다 하면서 R&D를 조작하는 방식은 아니고 이렇게 돌려서 사용하는 방식인데, 그래도 이 부분 괜찮은 것 같아요. 일단은 뭐 버튼식이라든가 다이얼 방식의 좀 기어 레버를 많이 사용하죠. 현대나 기아 자동차에서. 걔네들보다 그래도 확실히 얘가 좀 사용하기 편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무엇보다 기어 레버가 이쪽에 달려 있기 때문에 요 밑에 부분, 요 하단 부분을 좀 더 여유롭게 쓸 수 있다. 또 고속주행, 제가 이 차를 막 엄청나게 쏴보지는 않았어요. 한 100km 플러스 마이너스 요 정도로 이렇게 달려봤는데, 일단은 이 차가 차체가 크죠. 그리고 휠베이스도 제법 긴 차량답게 고속주행에서 안정성도 꽤나 만족스럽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근데 이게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어요. 이게 이 차만의 문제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 차만의 문제였으면 저는 개인적으로 좋겠는데, 이 스티어링 휠 핸들의 이 조향 감각이 이게 좀 이질감이 있다는 점, 요 점이 좀 아쉬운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 기존에 뭐 옛날 그랜저 같은 경우에는 스티어링 휠 조향 감각이 좀 되게 부드럽게 유격을 허용해서 이렇게 만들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뭐 IG 같은 경우는 좀 탄탄하게, 좀 유럽차 같은 그런 탄탄한 스티어링 휠, 그리고 즉각적인 반응을 할 수 있게 만들었는데, 그런 영역이 아니에요. 그런 영역이 아니고 주행을 하다 보면 이거 어떻게 표현하는 게 좀 이해가 쉬울지는 모르겠는데, 마치 내가 이 차를 조향을 하는 거잖아요. 조향을 하고 거기에 맞춰서 여기에 뭐 모터가 움직이면서 바퀴를 이렇게 움직여 주는 건데, 그 운전자와의 이 페어링이 좀 끊긴다고 하나? 이 핸들이랑 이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 순간순간 끊어지는 느낌? 좀 그렇게 설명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최근에 제가 뭐 기아 자동차나 현대 자동차를 탔을 때 이런 느낌을 받은 적은 없었거든요. 대부분 뭐 유격이 조금 있다든가 아니면 좀 탄탄하든가 그런 느낌으로 갈리는데, 이 그랜저 같은 경우는 말씀드렸다시피 이 차만의 문제인지는 모르겠는데 좀 이렇게 이질감이 생겨요. 이 순간적으로 이 페어링이 끊기는 느낌, 진짜 딱 그 표현이 맞는 것 같아요. 실 오너분들이 만약에 영상을 보시면 내 차는 이렇다, 나는 이렇다라는 거를 좀 댓글로 좀 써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이 부분이 좀 되게 불쾌하거든요. 요 며칠 엄청나게 추웠어요. 올겨울 최대 추위라고 그렇게 막 TV에도 나오기도 했는데, 정말 추운 날씨라서 이 노면 상태가 되게 안 좋을 거란 말이에요. 지금도 지금 영하의 온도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좀 안전에 유의해서 사이사이 탈 거고, 그 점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일단 달려보면은 노면 상태가 <laughs> 좀 너무 안 좋네. 일단 뭐 가속력 같은 경우는 무난한 수준을 갖추고 있죠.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198마력, 그리고 토크가 한 25.3, 제로백을 제가 정확하게 재지는 못했는데 한 8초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그 정도 수준의 제로백을 갖고 있고, 이 스티어링 휠은 확실히 좀 이질감이 있어요. 이 유격을 허용하냐 안 하느냐 그거를 떠나서 일단은 좀 이질감이 드는 그런 스티어링 휠이고, 이 자연흡기 엔진답게 이 출력이 이렇게 한 번에 팍 쏟아져 나오는 게 아니고 고루 이렇게 분포되면서 이렇게 쫙 올라가는 그런 느낌. 저는 이 자연흡기의 그런 느낌이 진짜 좋더라고요. 완전 길이 얼어있네. 그래서 지금 코너를 세게 들어가는 거는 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아쉬운 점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미션, 이 변속기가 이 확실히 이렇게 밟았다가 뗐다가 뭐 가속력이 갑자기 필요한다든가 요런 상황에서 좀 한 박자 느리게 반응하는, 내가 지금 몇 단에 들어가야 될지 정확하게 모르고 <laughs> 들어가는 조금 그런 느낌이 있어서 좀 아쉽고, 어우씨, 길이 미끄러워서 그런가? 그리고 이 전륜구동 차들이 좀 앞쪽이 무겁죠. 차량의 앞쪽이 무거워서 뒤가 살짝 날리는 경향이 있는데, 얘 같은 경우도 좀 그런 느낌이 강하네요. 이전에 IG 그랜저 초기형 같은 경우는 그래도 뒷바퀴 쪽이 좀 되게 잘 따라온다, 요런 느낌이 들어서 그 주행 느낌이 되게 좋았거든요. 그런데 이 신형 그랜저 같은 경우는 뒤가 살짝 살짝씩 좀 허둥대는 그런 느낌? 그리고 전반적으로 얘가 전투력이 없어요. 이 좀 스포티한 그런 느낌들은 거의 없기 때문에 기존의 그 그랜저가 주던 성향, 부드럽고 그냥 안락하고 이 큰 사이즈를 이용해서 타는 그런 좀 패밀리용 카라는 이미지답게 만들어진 것 같아요. 자, 이 현대자동차의 신형 그랜저, 간단하게 뭐 총평을 해보자고 하면 역시 그랜저는 그랜저다. 뭐 잠깐 젊은 감성 오빠차처럼 돌아왔지만 이번에 나온 그랜저는 여전히 좀 아빠차 혹은 좀 패밀리카 요런 성향이 굉장히 강한 차고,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이 전륜구동 차들에서 줄 수 있는 이 넓은 공간감, 이거를 최대치로 뽑아낸 듯한 그런 널찍한 뒷좌석이 있다는 점이 되게 장점이고, 또한 또 옵션도 훌륭하죠. 우리나라 차들이 정말 옵션 좋게 잘 만들잖아요. 비록 뭐 트림이라든가 옵션을 많이 넣게 되면 가격이 좀 되게 많이 올라가더라고요. 얘보다 윗급인 이 제네시스의 G80을 이렇게 망설이게 될 정도로 비싼 가격으로 올라가게 되는데, 뭐 옵션이나 뭐 트림 같은 경우는 뭐 취향에 맞게, 그리고 뭐 주머니 사정에 맞게 잘 이렇게 선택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그리고 뭐 주행 느낌 같은 경우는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다시피 되게 부드러워요. 되게 부드럽고 이 핸들링이나 조향 느낌도 좀 부드러운, 좀 칼 같은 그런 주행 감각이 아니고 좀 부드러운 요런 느낌들이 있기 때문에 내가 운전을 정말로 좋아한다, 나는 살짝 전투력이 있는 차가 좋다 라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솔직히 좀 심심한 그런 차량일 수 있어요. 이 그랜저가 좀 출시 초기부터 이슈가 좀 되게 많았어요. 물론 뭐 언제나 그렇듯이 뭐 잠수함 패치를 통해서 조금 조금씩 업그레이드가 될 테지만 이슈적인 부분도 이게 무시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잘 참고해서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현대자동차의 그랜저 7세대 모델 리뷰는 여기서 마치겠고, 다음에 더 재밌고 좋은 차량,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게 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항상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